안녕 투메 여러분, 오늘 제가 리액션은 어, 바로 우리 트레저 여러분들 Find Your Korea 어, 에피소드 삼, 사 두 개 다 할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어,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어, 리액션을 하지를 못해가지고 그러면 같이 가볼까요?
Find your Korea! 안녕하세요,
와, 핑크핑크하네요.
오늘 저희가 찾은 도시는요, 저의 고향이자 해양 수도인 다이나믹 부산광역시입니다.
어, 우리 리더군의 출신이 부산이에요? 네, 이렇게 또 하나하나 알아가는 거지.
부산 보니까 어때요?
일단 바다가 너무 좋아요. 아름다워.
다들 대표적으로 아는 게 뭐 광안리, 해산물, 트레저 박지훈도 있고요.
트레저 박지윤. 아, 이런 거네.
요즘 신예죠, 트레저 박지훈.
<laughs>
저희가 여기가 영도의 절영 해안 산책로입니다. 아, 오늘 굉장히 날씨가 좋네요. 그죠? 산책하기 정말 좋은 날씨에 여기 영도의 절영 해안 산책로를 걷는다는 게 또 우리 멤버들이랑 잊을 수 없는 추억 아니겠습니까?
네!
너무 행복합니다.
맞아요.
또 여기 영도 바다, 바닷물 어때요? 깨끗하죠?
네.
네.
돌이 다 보이네요?
돌이 다 보이죠?
네.
형 좀 찍어줄래?
아따 잘 나온다잉. 오케이.
오케이, 잘 찍어줄까?
안하게 찍어줘요. 어허.
뭔 느낌인지 알지?
<laughs>
어, 근데 애들 신는 신발 너무 이쁘다.
절영 해안 산책로를 걸어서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여기 해안 터널 오셔서 인생샷을 남기는데 유명한 그런 터널이에요.
Hot place군요.
Hot place죠.
Hot place.
진짜다 진짜.
터널이 시원해요. 바깥이랑 온도가 달라.
아, 그니까. 오.
시원해.
시원해.
아, 이거 뭐죠? 야, 이거 이거 뭡니까?
이게 돌탑이죠.
아, 돌 쌓는 게 이게 재밌네.
이걸로 만족해야겠다.
<laughs> 내가 쌓은 탑.
마음을 불태우는 트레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건강해지고 우리 트레저 항상 화이팅 하자. I love you 부산.
산책하다 보면 힘들 수 있잖아요.
땀나고 덥고.
어, 근데 그 딱 색깔 바뀌지.
색깔 바뀌네.
시원한 스팟 되게 좋은 것 같아.
인생샷 찍으러 갑시다.
이게 Let's get it!
와!
살려줘!
아!
화이팅! 화이팅!
살려줘! 살려줘! 피아노 계단을 올라와가지고 문화마을에 도착을 했어요.
네.
이 view가 대박이네요, view가.
그러니까 진짜 이쁘다.
오.
문화마을이 뭐냐? 지금 요즘 떠오르고 있는 그런 hot place.
아, 트렌디한.
와호.
요즘, 요즘 트렌드죠?
아.
와, 되게 좋다. 되게 이쁘다.
와.
이거 사진 유명한데. 알로하 이거 벽화돼 있는 거.
알로?
카페.
알로하 부산? 이거 진짜 그림으로 그리신 건데요?
그쵸?
오.
와, 진짜 이쁘다 근데. 와, 저도 아직 이런 데를 안 가봤는데. 부산을 딱 두 번 가봤는데 여기는 안 가봤어요.
여러분, 이렇게 딱 view가 있고요. 시원한 음료수를 마시면서 하니까 힐링이 되지 않나요?
아, 그럼요.
이게 힐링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이렇게 키드 리스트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테트리스?
한 명씩 한번 의견 내볼까요?
저는요, 바로 생각이 든 거, 지훈 씨가 여기 앉아요. 우리 다 이렇게 앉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딴딴딴.
아우, 나쁘지 않다. 해, 해볼까요, 한번?
트레저의 열!
Fine!
코리아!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 부산 광역시 체험을 하러 왔는데 네.
네.
바로 송도 케이블카입니다.
케이블카!
야, 이제는 뭐 케이블카는 어디 가나 있지.
케이블카!
이거 이거
어, 이거 타야 돼.
시우요, 삼십육 번, 우리.
산지로크.
감사합니다.
와우.
어, 어 근데 좀 빠, 빨, 빨라요.
야, 좋다.
네.
우와.
그리고 이것도 틀려 있잖아요, 여기.
이 방파제가 진짜 이뻐요, 제가 보기엔.
야, 바다 봐라. 우와.
우와.
목포와는 또 다른 매력이네.
보고만 있으면 힐링되고 마음이 편해져요. 그래서 뭔가 되게 좋아요, 기분이.
이야.
어, 만안경이다. 어때?
좋아요. 배가 잘 보입니다. 지금 그대로 봐보세요. 거짓말이야, 시호야? 뭐하는지 보이지?
오!
대박이다.
손 온다. 어, 배에서. 보이지?
어, 도영이가 보여.
<laughs>
오늘 송도에서 케이블카 탔잖아요.
네.
어때요?
부산을 깊게 보고 싶으면 케이블카 타고, 부산을 넓게 보고 싶으면은 여기 스카이하버에 오시면 돼요.
부산을 멀리 보고 높게 보고 싶으면 오!
전망대 구경도 했으니까 우리 폴라로이드 찍을까요?
네.
하나, 둘, 셋.
왼쪽을 보십시오, 왼쪽! 수많은 사람들의 소원이 담겨있는 공간이에요, 여기가.
서브로 갑시다.
네네.
네.
네.
와, 요즘엔 이런 게 하나씩 다 있구나.
캡슐 완성! 각자 뭐 썼어요 대충?
정말 개인적인 소원도 썼고 많은 바람도 썼고.
저는 이 세상 모든 거를 대해서 썼습니다.
어휴, 큰일 하셨네.
<laughs> 이렇게 이루어질 소원들이 많으니까 소원이 이루어질 겁니다.
넣어볼게요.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여기 있는 모든 소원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어요.
하나 있다고요?
바로 뒤에 착한 사람한테만 보인다는 어린 왕자님이 계세요. 그러면 해볼까요?
네!
어린 왕자님 소원 이뤄주세요! 야, 이거는 뭐 예술이네요.
와, 대박이다.
마시오 스마일. 하나, 둘, 셋.
야, 지훈이 형 잘한다. <laughs>
그래서 뭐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대박이지? 야.
어, 진심인데?
진짜 조합이 대박 미쳤어.
우리 먹방 미션이 있죠?
그쵸.
어떻게 먹으면 맛있다.
네, 어떻게 먹으면은 어, 맛있다.
음, 방법.
저는요, 고기랑 치즈 이렇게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그렇지.
용?
끝내줬어.
끝내줬어요?
너무 맛있어. 이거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질기네.
어, 어느 말투예요? <laughs> 어느 나라 말이에요? 배도 부르니까 이제 산책도 나올 겸 광안리가 되게 유명한 바다잖아요.
엄청 유명하죠.
저게 광안대교거든요.
아.
광안리는 날씨가 좋아도 안 좋아도 다 느낌이 있어요.
와, 근데 진짜 바다 보니까 바다 가고 싶다.
날씨가 좋으면은 일출 보거나 일몰 보거나 하면서 좋은 거고, 이렇게 날씨가 좀 흐린 날이지만 운치 있지 않나요? 가사가 좀 잘 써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시원한 거 좋아.
너무 좋아요.
뭐야, 많이 가는데 준규?
아!
부산! 부산, 부산!
야, 여기는 뭐 미래도시 같아요.
여기가 정말 유명한 곳인데요. 여기 더베이라는 곳입니다.
또 여기는 제가 부산에 오면 자주 오는 곳입니다. 친구들이랑 여기서 얘기 많이 하죠. 데뷔하기 전에 많이 왔었죠.
지금 네 명이서 이렇게 왔는데 열두 명이서 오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와.
아, 열두 명이서 오면 재밌지. To-do list를 만들어 봐야 되는데 여기서 약간 인생샷을 남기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어.
오, 그렇지.
자연스러운 약간 일상.
제일 중요한 건 하반신이 나오면 안 돼.
<laughs> 오, 대박. 와.
야, 근데 이거 진짜 연예인 되는데.
또 시온은 또 외국인이지 않습니까? 부산은 오늘 어땠나요?
한국 안에서 국내 여행 최초로 와봤는데요.
그죠?
서울도 한국이지만 여기는 또 다른 나라 같아요. 어느 가치가 있어.
아, 가치가 있다. 오, 올 가치가 있다.
완벽했다.
다이나믹 도시 부산광역시에 오늘 다들 재밌었죠?
너무 네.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희의 to-do list를 보시고 사진 촬영이나 그런 걸 많이 해주실 텐데 그런 분들께 추첨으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심이야? 신발?
와우.
나 너무 늦었잖아.
코리아 부산광역시 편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와우.
다음 도시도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Find Your Korea? 트레저의 Find Your Korea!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
아, 저기 찍은 사진들 진짜 다 갖고 싶다. 아, 정우다.
안녕하세요, 트레저입니다.
Find Your Korea가 이번에 찾은 도시는 문화예술의 도시 전라북도 전주입니다.
좋다, 좋다.
전주 또 유명한 거 비빔밥.
비빔밥.
한옥마을이랑. 한옥마을 알아요?
한복. 한옥마을 이렇게 이렇게 생긴 네, 약간 아, 마을.
약간 이런 집, 기와집? 어, 오. 저희가 이걸 하나씩 받았잖아요.
뭡니까?
또 이제 전주 공예의 특산품인 합죽선이라고 하는 따란.
빠밤.
여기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저 좋아해요.
어...
맞아요. 설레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전주에서
외국 분들이 또 저런 걸 엄청 좋아하시죠.
바로 완산공원 예.
꽃동산.
벚꽃 봐.
아니 근데 색깔이 너무 이뻐. 우와.
와, 완전.
여기가 겹벚꽃으로 유명합니다. 벚꽃인데 겹으로 쌓여 있어요.
우와, 우와, 오!
보십니까? 이.
오, 진짜.
봐봐, 잘 봐봐요.
제가 한국에서 꽃 구경하는 거 처음이거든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되게 제 인생 중에 처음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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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너무 잘 나오는데?
잘생, 잘생기긴 했다.
아, 근데 좀 떨어져서 아쉽다.
그니까요. 한창 벚꽃 엄청 피지 않았었어요, 벚꽃? 저희 또 to-do list 해야 되잖아요.
음흠.
제가 딱 보니까 여기 꽃이 컬러별로 있어요. 여기서 찍는 거 한번 저희가 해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하나, 둘, 셋.
아이고, 이뻐라. 왜요, 자꾸?
여기 아파?
아, 이게 아니죠.
<laughs> 왜 자꾸 이러고 있어? 역시야, 너 잘생겼다. 어, 뭐야? 어, 깜짝.
벌레들이 꽃을 좋아하잖아요.
현석이 형이 좋아.
현석이 형이 꽃이에요.
네, 꽃인 거죠.
귀여워.
트레저의 Find Your Korea!
우리나라 전통, 역사, 문화, 관광지 하면
한옥마을이죠, 전주에.
다양한 문화와 또 놀이를 즐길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재밌게 놀다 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될 것 같아요.
이리 오너라. 왜 이게 뭐야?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이거 그거네. 딱 봐도 이거
야, 나 이거 몰라.
야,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 나 어렸을 때 진짜 많이 했다.
이런 전통 놀이를 해본 적 있어요?
제기차기 전도.
아, 제기차기 잘해요?
너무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제기차기.
제기차기.
그죠?
오오오 오오 오! 모임!
그러니까 저는 현석이 형 팀으로 가겠습니다.
아, 정한 씨 일로 오세요.
아, 이거 아니에요?
빨리 오세요.
어, 네, 갈게요.
아니, 그거 아니에요?
진짜 다 긴장해라. 시작해볼게요.
학창시절 했어요.
하나, 둘. 그러니까.
하나. 그렇지!
골! 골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하나, 둘. 좋아! 좋았어!
여유잖아요.
아, 야, 이렇게 하니까 또 떨린다.
축구 사 년 했다면서요? 둘, 셋.
아.
아, 아.
저희의 승리! 가보자. 제우스, 너 포세이돈이야?
포세이돈.
나 병사부터 내.
난 기사. 처음부터 센 걸 내면 안 돼.
모임!
야!
자, 내, 나에게 제우스가 있어. 요시 형.
이게 약해.
제우스.
제우스.
가자.
오, 좋아.
자, 포세이돈 제우스인데 뭐.
아.
야!
재밌는데?
할게요. 살살만 쳐도 돼.
야.
제우스! 포세이돈! 역시 제우스! 우와! 와우! 야! 한복 많은데? 야, 한복이!
야!
아니, 이거 입으면 장군이 되겠는데?
아, 저 체험은 한국, 아니, 그러니까 서울에서도 할 수 있지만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이런 한복은
뭔가 초이스가 더 많아 보여. 오, 잘 어울린다. 야.
한복도 입었기 때문에 우정 스냅샷 찍으러 경기전에 갈 겁니다.
네.
저희 한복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이 분위기가?
네.
그죠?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오늘 컨셉이 뭐예요?
무사, 무사 아니에요?
자네들이 지킬 무사히요.
아, 무신.
여기 되게 찍을 스팟이 많다고 들었소이다. 지금부터 사곡톤으로 가시오.
알겠다.
<laughs>
저를 멋있게 찍어주시오.
좋소.
좋소.
약간 공간을 두고 누구는 여기 있고 누구는 여기 있고 이렇게 컨셉, 컨셉 잡고 하는 거지. 난 문지기.
자전거 탈 것 같이 생겼어.
미치겠다.
진짜 나중에 꼭 시간 되시면은 경기전에서 우정 스냅샷 찍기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디서 찍든 굉장히 다 스팟들이 이뻐서.
야, 씨, 이렇게만 있어도 화보네. 야, 우리 트레저도 약간 동양적인 컨셉으로 한번 컴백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야, 벌써 나왔어. 야, 파전.
와, 파전.
이야.
어. 음, 음, 와, 와, 육회 이건 심했다. 이거 반칙이지 이거.
지금 눈물 날 것 같아요, 지금 아주.
콩나물이 신의 한 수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 게 식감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닌가 싶네요.
자, 우리가 조합을 하나를 짜야 돼. 어떤 조합이 좋을까?
비빔밥이랑 떡갈비랑 묵은지랑 삼합을 먹으면 그러면 그냥 게임 끝난 거야.
너무 좋네. 우와. 와, 삼합 레전드다 이거.
여러분들도 전주에 오시면 꼭 이렇게 드셔보세요. 진짜.
다들 여기 빨간데?
여기는 칠십, 팔십 년대의 이런 감성을 담아놓은 데인데요. 학교 같은 곳인 것 같은데? 와우. 안녕하세요. 우와.
오!
쌓여서 그래, 쌓여서.
아, 좋아.
장난감 상회.
와! 와, 근데 이거 어렸을 땐 되게 커 보였는데 지금 보니까 되게 작다. 야, 진짜 잘 만드셨다.
대박입니다.
왜 어두워요?
오, 깜짝이야.
왜 어두워? 오, 뭐야, 뭐야, 뭐야.
현석이 형.
에이! <laughs> 오야, 이거 봐. 이게 이제 다림이 없어서 이걸로 이렇게 동, 이게 그거야.
어, 진짜요?
에이, 나 이 노래 알아.
은진섭 선생님 계시고.
My touch. 이거 진짜 우리 아빠가 맨날 들어, 진짜로.
와, 이런 데도 진짜 신기하다.
와, 대박이다, 근데. 와, 디테일 봐, 이거.
얘 내 여덟 살 때 나랑 헤어졌던 앤데? 너 왜 여기 있니? 아, 이 착감이었어.
야, 진짜 딱이야. 어느 사용할 수 있어.
아니!
죄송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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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곽자부삼.
야, 야, 미끄러워.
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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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옛날 사람은 어떻게 버틴 거야?
미끄러워.
어, 나 못하겠어.
아, 너무 좋아. 어, 황홀해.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여러분?
마음의 평화를 좀 가질 수 있는 시간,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현석, 현석군 너무 웃겨.
제가 전주에 와서 옛날에 한국을 알게 돼서 좋았고 사랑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에스엔에스 이벤트에 참여해주시는 분들께는 이만큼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꼭 참여하셔서 이 이쁜 부채들 꼭 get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주에서 정말 행복하고 뜻깊은 시간 그리고 많은 추억들을 쌓고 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지금까지 트레저의
Find Your Korea였습니다.
야, 저거 완성본은 누가 받을 수 있는 거야? 나 저거 하나 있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
Hi there. Do you need more Treasures reaction? Come to my channel, check treasure section, and enjoy! Don't forget to subscribe and like button. 영상에 빠지다 보니까는 별 얘기를 많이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냥 보면서 약간 그런 생각 들었죠. 트레저랑 같이 여행을 했으면 좋겠다. 어, 특히 정우랑 같이 한번 여행 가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도 등등등 그렇습니다. 그러면 또 만나요.